안녕하세요, 푼더스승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신캐를 줍니다. 우와. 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게스트가 한 분 있는데요. 누구시죠? 누구시죠?
게스트는 없다.
네, 오늘의 게스트는 양코만 채널 지맘모스라는 뭐지?
돈양이라고 불러, 돈양이.
네, 돈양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지맘모스, 아니 돈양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돈양이님.
Hi hi China.
자, 오늘은 제가 신캐를 사고 돈양이님과 함께 할 생각인데 무기가 너무 벨붕이기 때문에 저도 무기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릭터가 벨붕이야.
캐릭터부터가 벨붕이기 때문에. 아, C급은 좀, 아, B급이었네.
근데 걔가 뭐하는 캐릭터인데?
뭐요? 누가요?
특히 분노 효과 상승, 탄창 상승, 무슨 뭐야 걔?
캐릭터도 좋고 회피율도 좋아. 아, 이거 뭐지? 그거 H도 좋고 HP도 좋고 회피율도 좋아.
얘 1레벨인데 HP가 몇이냐?
140.
실화냐?
네. 자, 이제 갑니다. 아야, 예!
맞아?
샀습니다. 와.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캐릭터가 나왔다.
빠빰, 버세요, 140.
그래서 이건 왜 샀냐?
뭐 이거요?
어.
이거는 저 탄환 20% 증가 보고 샀어요. 근데 왜 샀는지 지금도 이해가 안 가네.
왜 샀니? 실력인데.
저 이제 다이아로 코인을 20개면 몇 개 할 수 있죠?
샀니?
골드.
많이 사지.
아, 10개만 더 있으면은 30개를 만 코인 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니? 왜 이렇게 많이 사냐?
만. 이렇게 하면 1렙 하는데?
1대 못 판다고? 10,000원에?
네. 보세요. 1렙.
와.
와, 904, 2.2.
실화냐? 야, 나는 지금 캐릭터 레벨이 4인데 지금 야, 실화냐?
네. 136. 뿜뿜뿜뿜뿜뿜뿜뿜. 자, 일단 이 캐릭터를 쓰고, 와.
야, 실화냐?
여러분 간지 보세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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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나 한 번 괜히 걸렸다.
그니까요. 아, 근데 그거 신캐 나와가지고 그 뭐지? 이벤트는 그거 뭐지? 신캐 나오기 전부터 끝났었어요. 끝났기 때문에. 네,
근데 한 명이 좋댔어.
네, 좋긴 좋아요. 네, 현재 시각 오전 8시 56분. 아침밥도 서로 못 먹은 상태로 오늘 다 찍고 있습니다.
짜장면 먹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저는 동양인님 집에서 아침밥을 얻어먹고 있는. <laughs>
누가 제 집에서 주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제가 바로 여기로 쓰겠습니다.
아, 예,
동양인님 공개 안 하고 팀전으로 입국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000원. 빨리 다 치워, 빨리 다 치워.
다 들어오세요. 어차피 비공개이기 때문에 저 친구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정진이에요.
연클 뭡니까, 연클?
연우클.
연우클레?
어. 우리 김현우 있잖아.
아.
개클레.
자, 이제 저희
야, 왜 이렇게 바꿔놨어, 우리는?
아, 그거는 이제 그거 나와봐. 여기 조작 1로 들어가면은 원상복귀가 좀 하지마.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덤벼라. 나정진 컷.
어, 뭐야?
한 5방? 아, 잠깐만.
아니야, 니 한,
6방, 6방 맞추고 죽었어.
어. 야, 근데 그거 몇 데미지냐, 도대체?
뭐지? 여러분, 이거 에러 걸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빨리 죽여.
응, 너 컷.
어디 갔어, 니?
능리 디치.
이 실화냐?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 이거 원래 최대가 30발 아니었나요? 깜짝아.
아니야.
뭐, 왜 이거 원래 30발 아니었나?
야, 야, 잠깐만, 나 피 6 남았어, 싫어.
욕 쓰지 마세요.
아니, 싫어하는 욕 아니야.
아, 실화라 했어요?
그거 모르고 있는데, 싫어요.
뭐야? 뭐야, 우타스도 원래 7발이 최대였는데? 10발 됐지? 이거
거의 버그 아니고 원래 늘어났어, 업데이트 되면서. 몰랐냐?
뭐지? 야, 어딨냐? 저기 있구나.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탄환도 조금씩 추가가 됐나 봅니다.
아니지, 네가 그거 샀잖아, 그게.
아, 이건 분데스 케이크예요.
3,
이거 분데스예요.
그거 분데스 아니잖아.
이거 분데스인데?
그거 분데스 아니야. 야, 내가.
나 봐봐, 나 분데스다. 봐라.
이거.
아, 맞다, 이거. 아, 이거 그거지, 신캐지?
야, 니 신캐에서 탄환됐네.
아, 신캐라서 탈환된 건가? 뭐, 나 또 언제 떨어졌지?
야, 니 왜 떨어지냐?
신캐가 탈환인가 봅니다.
야, 이 잠깐만, 나 세 방 맞고 뒤졌는데?
잠깐만, 나 왜 HP 184지?
니 분노 효과도 있잖아.
아, 맞아, 나 이거 HP 그거 아이템 썼구나.
니가 캐릭터를 샀으면서 니가 모르면 어떡하냐고.
아이템 썼구나. 탕, 탕.
야, 잠깐만, 나 200인데 한 방에 죽었거든요?
한 방은 이거 보호막 때문에 안 받고, 한 방은 맞췄는데 한 방에 죽네. 우타스 써야지.
나 이거 써야지. 나 이거 써보고 싶어.
탕, 탕, 탕.
나 이거 저기 나 이거 한 방도 못 써봤어. 한 번만 쓰게.
야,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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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자동이라 어쩔 수가 없네.
저기요. 나 자동 아니거든요?
아, 제 건 자동인데요.
아, 나 자동이구나.
님 한번 저 맞춰보세요, 우타스. 우타스라며, 우타스.
좋았어.
<laughs> 님 뒤짐 이제.
기모지도.
님 이제 뒤졌다.
이게 바로 낚시다.
나정진 넌 죄송합니다.
아따가 잠깐만.
나정진 넌 이제 끝이다.
니도 끝이다. 이 피구공의 화력을 무시하는 자.
이
너 피구공이 5방에 죽는다.
고르가의 활약을 무시하는 자 넌
아니 너 이거 너 피구공 5방에 죽는다니까?
6방에 죽네.
그것도
멍.
나 한 방도 안 맞냐 무슨?
멍청해, 멍청해.
아, 나 계속 쏘고 있었거든?
3, 2, 1, 0, 띵.
아, 왜 나 딱 잘라놨어 그때.
7대2로 제가 이겼습니다.
이게
잠시만요. 이 캐릭터 효과 좀 보고 올게요.
캐릭터 효과 난 봤어.
캐릭터. 아, 탄창 30% 증가구나.
응, 말했잖아.
아, 그랬구나. 그렇구나.
아, 이거 한 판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한 판만 더 하고 끝날까요?
지금 상대가 안 되는데 지금 한 판만 더 하자는.
아, 그럼 저 C급 이거 저 지금 이거 두 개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저 이거 뭐지? 좀 뭐지? 보조무기랑 이거 근접무기는 쓰지 않고 주무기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도 캐릭터 바꾸고 이제.
네.
오케이, 이걸로 바꿀래. 싫어하냐?
들어오세요.
준비됐습니다.
들어오세요.
그럼 그거야, 한 명이야.
들어오세요.
이렇게 들어갈게요.
네, 준비하세요.
잠깐만요. 이거 나 티어 한 명만 늘려주면 안 돼요?
네요.
아.
이거 이제 한 칸 늘릴 때마다 상대팀 거랑 내 거랑 한 칸만 터치해서 같이 늘어나니까 어쩔 수가 없어.
빠바바바 비바리비라 빠 비바리비라 빠 비바리비빠빠.
과연 이거, 오, 이것도 좋은데?
이게 좋지. 한 세 방, 네, 세 방, 여섯 방 먹고 죽었을걸?
이거 저 지금 C급 타이거 파마스거든요?
파마스?
파마스.
나 그거 파마스 좋은 거야?
좋아.
그거 좋은 거야?
좋죠.
어, 뭐?
파마스가 이게,
그거 좋다고?
응.
나 그거 S급으로 나와가지고 팔았는데. 실화야?
멍청아.
아, 진짜 그거 데미지가 90이었어.
왜 그러니? 멍청아.
왜? 이거 좋은 거야?
응.
얼마나?
이게 봐봐.
응.
5순위까지가 최대라 하면 한 3순위 정도 돼.
응. 야, 뭔 얘? 이거 왜 팔았어? 이거 분해해가지고 쓰레기 나왔단 말이야. 뭐 나온지 알아?
뭐?
석궁.
뭐 바이퍼?
어, 석궁. 석궁하고 스나가 나왔는데 스나는 나 스나를 안 써가지고.
석궁. 석궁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와, 동시 죽였어. 어, 석궁 종류가 두 가지가 있지.
여러 석궁 종류가 <clears throat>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안 좋은 거고 하나는 좋은 거라서 석궁이.
나 평범한 석궁 나왔어. 난 석궁을 별로 안 써. 왠 줄 알아?
이름이 사라졌어. 이름이 사라졌어. 돼지 새끼.
새끼라니!
아니야, 돼지, 어린 돼지를 바로 어린 돼지 새끼라고 하는 거야. 알았어?
몰랐어.
오케이. 이 뚱뚱하고 어리잖아.
넌 뒤졌다. 어딨냐?
니 뒤에.
닌 뒤졌다.
니 뒤에.
야, 아씨. 야, 안 봐줘, 안 봐줘.
나 드립 지린다.
안 봐줄 거야.
아, 드립 지린다.
넌 어딨냐? 뒤지라.
드립 지린다.
야, 너 뒤진다. 너 죽어.
아, 드립 뒤진다. 잘 뒤진다.
왜 그래, 너 이상해.
아니, 니 어딨어? 여기 있다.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아, 진짜 짜증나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돼지 새끼라 하니까, 돼지 어린 아기라 하니까, 너
니잖아. 한 이게.
죽어.
아, 참.
이씨, 네 자손 풀어. 네 죽은 상태에서, 이씨,
왜 잘 받아? 아, 안 돼.
됐어. 한 대 때렸어? <laughs>
어, 잠깐만, 나 이거 좋은 거야?
아니.
아, 저기 다른 거 나오냐, 왜 자꾸? 아, 잠깐만, 왜 이래. 자, 이제 한 판 했으니까 끝냅시다.
<coughs> 네. 끝낼 겁니다.
아, 왜 끝내요?
여러분,
돼지 어린이.
오늘은 이렇게 제 신캐를 제가 신캐 드디어 얻었는데요. 아이고, 네, 제가 드디어 신캐를 얻었는데요.
신캐를 드디어 얻었어요.
또, 예, 예, 이제 뭐냐.
예. 예. 예.
다음에는 더 레벨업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뭔 소리예요?
빠빠.
봐봐. 나는 뭐야?